말다 하고 설레인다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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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위생장갑 줄까?
아니,
너 여기도 손 댔잖아.
내가 손대내 다 닦아줘. 아들 잘못 키워서 고생하네.
아니.
안녕. 첫 식사입니다. 자가격리 일 일차. 초밥이 은근 창렬이라 걱정되네요. 아빠가 술 먹고 코로나 이겨내라고 테라 사오라 했는데 카스 사왔습니다. 와우. 아, 계란초밥, 한치, 우동, 새우, 맥주, 유부, 가지, 연어, 초록색, 보라색, 김밥, 묵은지, 가리비, 광어? 먹고 부족해서 엄마 초밥 뺏어왔습니다. 처음 먹는 것처럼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음.
저희 오늘부터 자가격리 일 일차예요.
우리 격리했어요.
안녕.
랜선으로 먼저 인사하게 됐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어, 랜선으로 여... 다시.
랜선으로 팬분들에게 연락하게 되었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어, 랜선이라서 조금 아쉬운데 다음에는.
윤홍아, 우리 오늘부터 자가격리야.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해줘.
안녕하세요. 좋댔습니다.
얘들아, 인사해줘. 먹어보겠습니다.
유튜브에 나올 거야. 안녕.
너무 웃기다.
진짜 쥐 같은 것만 해.
잘 먹겠습니다. 양파, 아! 양파 세 개 왔어. 개빡쳐.
부모님 죄송한데 짜장면에 싸 먹어주세요.
네.
아니지, 짜장면 싸가지고 한 입 먹고 단무지 바로 넣어야 되는 거. 알지, 알지.
알았어. 이거 짜장면 싸서 한 입에 넣어? 만두?
단무지 바로 넣어야 돼. 단무지 바로.
지금? 지금?
지금 바로 넣어야 돼. 그래야 그 조화가 딱 맞아.
예, 요구사항을 진짜 잘 들어주시네.
응.
역시 먹동기도.
열어볼게. 우와. 음.
A few moments later.
말씀하셨구나.
균형.
응?
일만 하면 지루해.
엄마! 운동 안 갔어? 왜? 엄마 새우깡 남았어? 나 한 봉지만. 문 앞에 놓고 노크해줘. 엄마! 나 새우깡 안 줘? 아, 그래? 아, 음. 아, 아. 화를 내. 아니, 놓고 내가 노크 해달라 했잖아.
너를 갖다 놓고 노크 했냐?
아, 그릇 갖다 놨을 때 엄마 자고 있었잖아. 진짜. 어? 아, 이거 그릇 뜯어서 줘야지. 아, 이거 나갈 때 또 소독해서 내, 나가야 된단 말이야. 엄마가 물어봐야지. 매운 새우깡이랑 새우깡 있는데 어떤 거 먹을래 물어봐야지. 아, 진짜. 아, 이거 또 소독해야 된단 말이야. 으이. 기다려, 소독해서 줄게. 엄마, 일어난 김에 맥주 한 캔 남았으면 나 하나만 줘. <laughs> 아, 맥주 뭘 사다 줘. 맥주 사다 줄 거면 치킨도 사다 줘. 맥주 사다 줄 거면 치킨도 사다 줘. 맥주 사다 줄 거면 치킨도 사줘.
야, 새끼야, 뭐 치킨이야, 이 개새끼야. 밥 안 먹는다며.
<laughs>
손주가 치킨 먹었어?
아니, 애들 다 자.
근데 뭔 치킨이야?
아, 맥주 말하면 당연히 치킨 생각나는 거지.
아, 너가 아버지한테 사주라 해.
실과 바늘이야. 치킨하고 맥주는 실과 바늘이라고.
이제 아빠한테 사주라 해.
매운 새우깡. 코로나 정식입니다.
제가 동생한테 이거 먹방 찍어보고 싶다고 나무 숟가락이랑 젓가락 사야 된다 했더니 제발 꼴값 좀 그만 떨라고 요거만 먹어줬어요. 내일 열 시에 만나. 안녕.
몽수림당 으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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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나 축제 나갈 건데 어때?
완벽해.
그치?
너 선,
빡 나요.
역시 우리 서클의 리더다워.
너 선배한테 반말하지 마.
선배 화 많이 나셨네요.
선배한테.
박수 안 쳐? 야, 다들 박수 쳐. 선배 최고예요. 여보세요.
뭐하냐?
강의 들어.
여보세요?
왜 강의 듣는다고?
시작하셨다.
아이 왜?
네, 문 여세요.
문 앞이야? 커피 사왔어?
같이 쉬죠.
문 앞이야 우리 집?
네.
기다려봐, 마스크 좀 쓰고. 야, 이거 접촉하면 안 돼. 이 미터 이내란 말이야. 앞에 내려놔야 돼. 성아야 인사해줘. <laughs> 이 새끼 감동이네.
Brave girls, you ready? 그날을 잊지 못해 baby. 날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그대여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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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가 멀다 하고 설레인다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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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여기 리틀 헤라클럽이거든요.
건배. 자, 마셔줘.
오늘 나랑 말하는 거랑 나한테 말하는 거랑 완전 천지 차이네.
아라는 아팠잖아.
나도 아파.
아니야, 멀쩡해 너. 그 뭐지? 뼈 두 개만 나오게 해줘. 어머.
여기는 죽음 아니야?
그래.
롤린차입니다.